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신약성경 마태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산상수훈 예, 오 장 우리 공부하고 있죠. 자, 우리가 네 번째 단락 이십일 절의 말씀부터 이십육 절까지 네 번째 단락 노하지 말라라고 하는 부분 공부 들어왔는데 이십사 절에까지 우리 공부 마친 상태이시죠. 자, 계속 이어서 이십오 절 말씀 들어가 보실게요. 자, 교재는 이십구 페이지입니다. 단어장은 삼십삼 페이지 사십칠 번부터 참고하십시오. 자, 이십오 절 あなたを 당신을 訴える人とは 자, 訴える 동사 원형입니다. 고소하다, 소송하다라고 하는 이 그룹 하일단 동사예요. 訴える人とは 자, と라는 조사가 있고 は라는 조사가 있으니까 이거 그대로 그냥 직역하겠습니다. 고소하는 사람과는 一緒に行く途中で 함께 가는 도중에서 早く 빨리 和解しなさい. 자, 和解する가 기본형이겠죠. 한자 그대로 해석합니다. 화해하시오. そうでないと 접속사 그렇지 않으면 訴える人は 고소하는 사람은 あなたを 당신을 裁判官に引き渡し. 자, 기본형은 引き渡す가 기본형이거든요. 인도하다, 넘겨주다. 자, 넘겨주다 선택할게요. 자, ます형 고쳐주십시오. 引き渡します. 자, ます 앞에 引き渡し. 동사 ます형 중지법이죠. 재판관에게 넘겨줄 것이고 裁判官は 재판관, 그 재판관은 下役に引き渡し. 자, 下役가 가리키는 사전상의 직역은 하급 관리, 부하 직원이라고 하는 사전상의 뜻인데요. 우리 저 성경에서는 옥리라고 나오더라고요. 옥을 지키는 예, 그런 하급 관리. 일본어 성경대로 한번 해석해 볼게요. 재판관은 그 하급 관리에게 또 넘겨줄 것이고 あなたは 당신은 牢に 감옥입니다. 投げ込まれることになります. 자, 投げ込まれる. 자, 기본형은 投げ込む가 기본형이에요. 投げ込む 집어넣다, 던져넣다. 일 그룹 오 단 동사이지요. 아단으로 어미 변화 시켜줬습니다. 자, 이렇게 마라는 어미 변화 시켜줬고 れる라는 조동사 붙였어요. 자, 受け身 수동으로 처리할 것입니다. 던져 넣어지다가 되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여기서 잘 보지 못했던 이거 문형인데요.
자, 앞쪽에 나와져 있는 投げ込まれる. 자, 이거 동사 보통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합니다. 일반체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보통체라고 하기도 하지요. 자, 동사의 보통체, 그 다음에 ことになる라고 하는 이런 문형의 숙어를 한 가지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잘 보지 못했던 문형인 것 같아요. 사정이나 상황을 고려해 볼 때 당연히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결국 네가 그렇게 될 거다 라고 하는 요런 의미를 강하게 내포, 내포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문형의 숙어를 얘기하면 제가 한 가지를 비교해 드릴 게 있어요. 자, 비교 부분. 자, 이 부분과 비교하십시오. 자, 동사의 기본형이 나옵니다. 자, 기본형 ことになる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뭔가 크게 차이점은 없는 것처럼 보이죠? 자, 그런데 보통체 ことになる 해석 한번 할게요. 뭐뭐 하게 된다 라고 하는 말이고요. 기본형 ことになる 이 녀석도 해석은 뭐뭐 하게 된다 라고 하는 말이에요. 우리 국어로 봤을 때는 전혀 구분할 수가 없죠. 그런데 일본어에서 이 두 가지는 완전히 다른 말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잘 체크하셔야 되는데, 기본형 ことになる라고 하는 말은 이것은 본인의 의사와는 상관이 없이 외부적인 것에 영향을 받아서 그렇게 결정 났다라고 할 때는 기본형 ことになる 이렇게 사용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지금 문법적으로만 설명을 드리면 상당히 이해하시기가 힘든 경우가 있어서 항상 외국어에서는 이렇게 뭔가 예문을 같이 보는 게 참 도움이 됩니다. 자, 기본형 ことになる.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예문을 하나 말씀드릴 테니 들어보세요. 자, 私は来月 천천히 할게요. 私は来月日本へ出張に行くことになりました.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결정 났다는 겁니다. 나는 다음 달에 일본에 출장을 가게 결정이 났습니다. 라고 하는 의미예요. 자, 私は来月日本へ出張に行くことになりました. 자, 나는 다음 달에 일본에 출장 가게 되었습니다. 라는 말이고요. 자, 보통체 ことになる라고 하는 말의 예문을 하나 들어볼게요. 遊んでばかりいると試験の時後悔することになります. 놀고만 있으면 너 시험 때 결국 후회하게 될 것이다.
돌아가는 사정상 볼 때 너 당연히 그렇게 결국 그렇게 될 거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자, 너를 소송하는 사람과 길 가는 도중에서 화해하지 않고 고집부리고 버티고 나아가면 재판관은 너를 넘겨줄 것이고, 재판관에게 소송하는 사람이 재판관에게 넘겨줄 것이고, 재판관은 너를 옥을 지키는 하급 관리에게 넘겨주고, 결국 너는 감옥에 집어 더 던져 넣어지게 될 것입니다. 결국 그런 상황이 벌어질 것입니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두 가지가 지금 어떻게 다른지 구분하실 수 있겠습니까? 자, 해석이 잘 되고 의사 전달이 잘 됐길 바라면서, 자, 이십오 절 조금 길었는데요. 정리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あなたを訴える人とは一緒に行く途中で早く和解しなさい。そうでないと、訴える人はあなたを裁判官に引き渡し、裁判官は下役に引き渡し、あなたは牢に投げ込まれることになります。당신을 소송하는 사람과는 함께 가는 도중에서 빨리 화해하시오. 그렇지 않으면 고소하는 사람은 당신을 재판관에게 넘겨줄 것이고, 재판관은 하급 관리 옥리에게, 형리에게 넘겨주어져서 당신은 결국 감옥에 집어 던져 넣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것의 제목이 무엇인지를 상상해 보세요. 노하지 말라라고 하는 부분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 공부하고 있는 중이죠. 이게 지금 네가 그렇게 화만 내고 객기, 혈기를 부릴, 부리면 네가 결국 이런 꼴이 되고 말 것이다. 노하지 말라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이십팔 절 말씀, 아우, 죄송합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마코토니 아나타니 이마스, 진실로 참으로 당신에게 말하겠습니다. 사이고노, 사이고 최후 마지막이죠. 이치고도란토 시하라오마데. 여기서 이 고도란토라고 하는 이 일본어의 단위는 지금 이렇게 썼는데 이게요, 고드란트라고 하는 로마 화폐 단위를 지금 일본어 성경에서는 그대로 인용을 했습니다. 우리 성경에서는 뭐라고 썼더라? 제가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네, 죄송합니다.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네, 일 고드란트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잠깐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데나리온 많이 들어보셨죠? 일 데나리온의 육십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액이 일 고드란트입니다.
자, 조금만 부연 설명드릴게요. 일 데나리온의 십육분의 일이에요. 십육분의 일이 일 앗사리온입니다. 우리가 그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린다라고 할 때 그 앗사리온은 일 데나리온의 십육분의 일이 일 앗사리온이고요. 일 데나리온의 육십사분의 일이라고 했죠. 제가 아까 육십사분의 일이 바로 일 고드란트입니다. 또 하나 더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렙돈이라고 하는 화폐단위 들어보셨죠? 그 과부가 그 성전함에 이렇게 헌금함에다가 헌금을 넣을 때 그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라고 하는 그 과부 여인이 두 렙돈을 넣었다고 말했거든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라고 얘기하셨잖아요. 누가복음에서 우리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일 데나리온에 백이십팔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액이 일 렙돈입니다. 그러니 그 렙돈이라는 화폐 단위가 얼마나 작은 것인 줄 알 수 있겠고, 이 육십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일 데나 고드란트가 이 데나리온에 비교하면 또 얼마나 작은 금액인, 금액인지 아실 수가 있겠죠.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찮은 금액 일 고드란트를 支払うまで, 자, 支払う 동사 원형이에요. 지불하다, 지급하다. 지급하기까지 そこから 거기서부터. 자, 여기서 そこ는 당연히 牢를 가리키는 거죠. 감옥. 그곳에서부터 決して 결코 出ることはできません. 제가 이번에는 이렇게 오타가 많이 실수가 있습니다. ません 해야 되는데 그 생자를 세자를 제가 대자로 썼더라고요. 또 고쳐주시기 바라고요. 자, 앞에 거 기본형 ことができる. 이것도 하나의 문법입니다. 다시 한번 기본형 ことができる 가능 동사죠. 뭐뭐 할 수 있다. 그런데 ことが라고 하는 조사가 원래 기본 틀인데 が라는 조사를 は라는 조사로만 바꿔줬으니까 그거 해석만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십육 절 정리하시죠. 誠にあなたに言います。最後のいちコドラントを支払うまでそこから決して出ることはできません。 진실로 당신에게 말하겠습니다. 마지막에 일 고드란트를 지불하기까지 그 감옥에서부터 결코 나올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빨리 고소하는 사람과 화해하시오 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이십육 절의 말씀까지 자르면서 우리는 지금 네 번째 단락 노하지 말라라고 하는 부분이 맞춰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십칠 절 말씀 조금만 더 나아가 보실게요. 자, 이십칠 절 말씀인데요. 자, 이십칠 절 말씀부터 시작해서 자, 이번에는 삼십이 절까지 끊겠습니다. 다섯 번째 단락이거든요. 제목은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이십칠 절. 강인시대와 나라나이. 자, 강인수로 한자 그대로 간음하다. 태와 나라나이 뭐뭐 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이고요. 간음해서는 안 된다. 자, 이 말씀이 굵은 인용부호 안에 지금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신데 이 부분 말씀은 바로 출애굽기 이십 장의 십사 절 말씀, 신명기 말씀 오 장의 십팔 절 말씀 참고하십시오. 간음해서는 안 된다. 토 라고 이와레때 있다노 말하여지고 있는 것을 아나타가타와 기테이마스, 당신들은 듣고 있을 것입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강인시대와 나라나이と言われていたのをあなた方は聞いています. 간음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여지고 있는 것을 당신들은 듣고 있을 것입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이셨어요. 자, 이십팔 절 한 절만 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しかし 그러나 私はあなた方に言います. 나는 당신들에게 말하겠습니다. 情欲を抱いて 여기까지 끊으시고 抱いて 기본형은 抱く, 품다, 안다 라고 하는 동사이고요. 앞쪽에 나와져 있는 情欲を抱く 한꺼번에 묶어서 정욕을 품다로 보겠습니다. 정욕을 품고 女を見る者は 여자를, 여인을 보는 자는 誰でも 누구라도 心の中で까지 끊으시고 마음속으로 すでに 이미 벌써 姦淫を犯したのです. 자, 犯した 기본형 犯す 범하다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간음을 범한 것입니다. 이십팔 절 말씀인데요. 뭐 별로 이곳에서는 문법적인 설명 드릴 것도 없네요. 이십팔 절 정리하시겠습니다. しかし私はあなた方に言います。情欲を抱いて女を見る者は誰でも心の中ですでに姦淫を犯したのです。 그러나 나는 당신들에게 말하겠습니다.
정욕을 품고 여인을 보는 자는 누구라도 마음속으로 이미 간음을 범한 것입니다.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저희가 오늘 다섯 번째 단락 들어오면서 저희가 오늘 또 한번 이십팔 절에서 또 한번 잠깐만 끊어보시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고생 많이 하셨어요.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